다음에 만나면 꼭 안아버릴 거야. <laughs> 기대해요.
이게 진짜 비대면이라서 진짜 다행이다, 그치?
으.
치튜브. 자, 유하, 유하. 오늘은 그 커피 한 잔 좋아하시는 바로 그분과 이렇게 옵치 듀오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치치씨 준이에요. 안녕. 실제로 보니까 목소리도 예쁘고 얼굴도 예쁠지 몰랐어. 준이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빨리 얘기해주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요, 바보야.
박씨.
치치씨는 뭘 하는 걸 좋아해요?
아, 저는 오버워치요.
준이 같은 경우에는 여행을 굉장히 좋아해요. 바다를 바라보면 ocean view, 건물을 바라보면 city view, 치치를 바라보고 있으면 I love you. 뭘 그렇게 좋아해, 바보야. <laughs> 치치씨 대답 안 하면 안아버릴 거야.
<laughs> 네네네. 아! 그런 말 좀 하지 마. 아, 저희 큐 돌릴까요?
아, 네, 좋아요.
아, 주로 하시는 챔이 어떤 챔이세요?
난 너만 지킬 수 있으면 뭐든 좋아. 저만 믿고 따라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루시우 있다. 여기 따라오시면 안 돼요. 위험해요.
<laughs> 원래 목소리대로 하셔도 돼요. 이제
아, 무슨 소리예요. 열심히 할 거예요, 전.
<laughs>
지금 입술에서 지금 피나요, 지금.
이런 목소리가 어떻게 최준 목소리로 변하지? 그냥 목소리 진짜 좋으세요.
이게 체중 많이 하면 시청자들이 못 버틴다니까요.
아이쿠?
빨리 오세요. 아기 고양이.
아, 저 안 갈게요.
빨리 와요.
<laughs> 가기 싫어요.
빨리 오세요. 오리 사기 전에 빨리 와요.
아, 이게 원래 보통 데리러 오면은 좀 sweet하거든요? 되게 감동받는데 이거는 별로 오고 싶지가 않았어.
내가 이렇게 안아주면 넌 날 바라보지 않잖아. <laughs> 힘들다.
아우.
이제 저 몸에도 이제 슬슬 거부 반응이 오네요. 이제 저 속이 너무 안 좋아요. 치치님 어떡해요?
와, 근데 그 와중에 왜 이렇게 잘하고 있어?
저 토할 거야. 속이 너무 안 좋아요, 선생님.
아, 다들 소화제 찾는데?
메로로로오옹.
근데 이 사람 거의 성대모사 자판기임, 자판기.
<laughs> 친구가 늘 맞고 오잖아요. 이게 퉁퉁이나 비실이한테 그 맞고 왔을 때 약간 울상짓는 그런 그 톤만 잘해요.
그죠, 그죠. 퉁퉁이가 때렸어.
도라에몽! <laughs> 빨리 해줘야지. 저 불렀잖아요.
왜 불러?
<laughs> 아, 저도 웃으면 안 돼.
친구야! 진화시켜줘! <laughs>
도라에몽은 디지몬이 아니잖아. 도라에몽. 도구나 빌려줘. 빨리 퉁퉁이 혼내주게. 최준 공부 많이 했는데. 아.
아니, 그만 공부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내가 진짜 장난이었거든, 어제까지는? 이거 들으면서 장난을, 속 안 좋아요 이랬는데 진짜 지금 속 진짜 안 좋아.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laughs> 잠깐만, 나 웃겨가지고 진짜 못하겠어.
라인 가나?
으앙, 으앙, 아,
어이구, 왜 죽었어요? 왜 죽었어?
주방을 안 주셨잖아요.
미안해요. 내가 당신만 바라봤어야 됐는데.
주선자 나와.
왜요? 우리 주선자한테 밥이라 사주려고요? 속이 안 좋아.
저 진짜 속 안 좋아요. 진짜로. 나 항마력으로 어디 가서 안 밀리는데 이제 좀 속이 안 좋아지려는 낌새가 온다.
메로로로 오옹.
왜 열받음? 쿠쿠루 빙뽕.
이거 봐요. 이분이 최준만 안 하면 이렇게 멀쩡하신 분이에요. 물론 잼민이 목소리가 멀쩡하진 않지만.
이게 멀쩡한 목소리는 아니라고 보는데 머리 어질어질합니다 살짝.
<laughs> 저 살리고 싶은데 가능.
아, 부활 감사해요. 우리 아나 구해야 할 듯. 나이스.
먹는다 먹는다. 보이세요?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메르시 불타는 거?
아, 저도 불타는데요.
칭찬해주세요.
근데 당신만 불타는 게 아니야.
아. <clears throat>
다음에 만나면 꼭 안아버릴 거야. <laughs> 기대해요.
이게 진짜 비대면이라서 진짜 다행이다, 그치?
조금씩 적응해가는 것 같은데요 이제?
저희가 적응이 안 됐는데 <laughs> 안 돼요. 님이 적응을 해버리면은. <laughs>
자리야만 잡아주면 제가 잡아버렸어요.
아, 나 잠깐만 이 목소리 나도 익숙해지고 있어.
이것 봐, 당신도 나한테 스며들었어. 어때요? 나쁘진 않죠?
아, 이게 근데 왜 스며드냐면은 점점 님 목소리랑 최준 목소리랑 묘하게 되게 비슷해져가요.
아니야!
<laughs>
아니야, 당신 나에게 이미 빠진 거야.
목소리 오류야 지금. <laughs>
아니야, 아니야, 당신 나한테 빠져든 거야. 큰일 났다.
이거 지금 목소리 오류라고.
큰일 났다, 당신. 나한테 이제 못 태어나온다.
지금 이 멘트 최준 멘트로 쳐야 되는 거라고 바보야. <laughs> 아이코?
아, 맞네.
만화 캐릭터도 되냐고 물어보시는데요.
만화 캐릭터요?
포켓몬, 디지몬 중에서 되는 거 있으세요?
포켓몬은 솔직히 너무 쉬워서 이게 성대모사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 않나 싶어요. 꼬부기 같은 거는 꺼북꺼북 꺼북꺼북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파이리는 파일 파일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이상해 씨는 이제 상 상 상 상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와! 와! 디지몬.
테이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하긴 하는데, 텐타몬 있잖아요. 막 한솔아 한솔아 진화시켜줘 한솔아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거 진구잖아요. <laughs>
진구는 도라에몽 도라에몽.
진구잖아요. 덴타몬이 아니라.
아니, 텐타몬이 일단 그 나락성우랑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나락성우도 많이 했었거든요.
나락해주세요.
나락 있잖아요, 그거. 보통 그 많이 듣는 대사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약간 이거 있잖아요. 이런 거나.
오!
짱구도 힘들고 짱구의 주변 캐릭터도 좀 돼요. 이게 짱구 할아버지나 그 맹구.
맹구.
짱구야
네, 이거 진짜 돌 던질 듯. <laughs>
짱구야 원장 선생님 콧물이 안 멈춰요 원장 선생님.
아, 솔직히 맹구는 내가 더 닮음. 짱구야.
오, <laughs> 당신 좀 소질 있어.
<laughs>
짱구 할아버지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초록마을에 사는 72살 짱구 할아버지예요.
와, 이거 진짜 똑같다.
예, 짱구야. 반가워요, 여러분. 선생님 일단 게임 시작해주죠. <laughs> 아, 왜 게임이 안 되나 했네.
네. <laughs> 큐 손실 오세요.
아, 경험치 손실 왔다.
아, 죄송, 죄송. 쏘리. 아! 왜 거기서 죽으셨어요?
아, 당신 야바. 아, 다 덮치는 거 어떡해요.
<laughs> 아이, 좋지.
맞아요. 우리 너무 사이 좋은 거 있죠? <laughs>
나 죽을래, 그냥. 얘들아, 나 죽여주라. 제발.
안 돼.
제발, 제발. <laughs> 제발.
멈춰. 멈춰.
<laughs>
메로로로 오옹.
가능, 가능, 가능. 아! 진짜 딸핀데!
아이, 그러니까 메르시가 누가 총 들래요?
진짜 10 남았는데. 아, 진짜 아쉽다.
아, 제가 혼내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안 감사해 보이는데.
진짜, 진짜 완전 안 감사했어요.
아, 오케이. 이래 반전을 떼버린다고?
<laughs> 대박. 잘하네. 맞아, 이때 진짜 잘 먹었음.
아, 여러분이 있어서 이 정도 할 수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으시죠? 안 괜찮으시다고요? 저도 사실 약간 그래요.
까꿍 많이 기다렸죠?
와, 진짜 힘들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좀 살짝 상처일지도.
아닐지도, 아닐지도.
하지만 상처를 준 여자 싫지만 않네요.
이분 약간 취향이 좀 그래. 맞는 거 좋아하신대요.
이런 유언비어를 퍼뜨린다고? <laughs> 최준 목소리 닮으셨대요.
<laughs> 진짜임.
<laughs> 맞아요, 저예요.
근데 평소 지금 말할 때 목소리도 최준 같죠?
아닙니다. 아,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다.
<laughs>
제가 조교 출신이거든요. 조교 말투로 할게요.
그러니까 최준인데 짱구 할아버지기도 하고 디지몬이기도 하고 잼민인데 조교이기도 하고 맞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는 거 맞죠?
저 자꾸 그러면 이상한 컨셉 잡을 거예요. 발 보여줘.
<laughs>
발 보여줘.
아, 싫어! 미친.
아, 발 보이는 캐릭터가 뭐가 있을까요?
아, 시그마.
아, 시그마가 날 유혹하네? 우린 탱커 하나도 없는데 쟤들은 탱커만 3명이네.
<laughs> 저 그럼 시그마 해볼게요. 근데 못함.
오!
해본 적 없음.
발 보여준다.
<laughs>
지금 저 유혹하는 거예요, 지금?
그런 말 좀 하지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 살리고 싶은데 되나?
살리면 10,000원.
진짜?
살리면 10,000원 후원.
님!
아, 잠깐만!
죽으세요!
<laughs> 이게 돈치컬인가?
<laughs> 아이코? 아니 이게 근데 여러분 어떻게 이분을 모시게 됐냐면은 이분이 그 키위 친구야. 그래가지고 아 근데 이분이랑 방송하면 진짜 잘 될 것 같다 해가지고 키위가 말을 진짜 잘못 전달한 게 님 치치 스트리머인데 님 방송 도구로 쓰고 싶대요. 이렇게 전달을 한 거야. <laughs> 그래서 이게 솔직히 어떻게 보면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이분이 오히려 좋아 이랬다는 거예요.
오.
그래서 지금 방송 도구로 쓰고 있죠.
도구 취향.
<laughs>
다음엔 발캠도 준비하세요.
메모하세요 여러분. 이분 약간 발이 취향이시고 곧 경찰서에서 보실 수 있을 제가 그 고소장 컨텐츠도 하나 준비하고 있거든요.
<laughs>
얘들아 이거 그 음성 따야겠다. 누구 발이요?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 이상한 분이네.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치네. 치치님 좀 멍청한 듯.
그걸로 고소 가능하지. 사실적시로. <laughs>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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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고요.
마지막 한마디만 아껴줘.
네.
대머리 깎아라.
<laughs>